안녕하세요. 윤약사티비입니다. 오늘은 각종 통증에 가장 잘 듣는 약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흔하게 겪는 증상들 중에 대부분 증상들은 통증성 질환입니다. 두통, 치통, 생리통이나 근육통 같은 여러가지 통증들을 많이 겪고 계신데 어떤 증상인지에 따라서 잘 듣는 약이 다르게 됩니다. 그래서 각 약물별 특징을 먼저 설명을 드리고 증상에 맞게 어떠한 약을 조합해서 드시면 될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두통, 치통, 생리통에 진통제 뭐가 잘 들어요? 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우선 약국가에서 취급하는 진통제의 종류가 많지만 그 핵심 성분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아세트아미노펜, 타이레놀 성분이죠. 두 번째 이부프로펜, 최근에는 덱스이부프로펜, 덱시부프로펜을 많이 씁니다. 이지엔식스로 유명한 성분입니다. 어, 세 번째로 나프록센, 탁센으로 유명한 성분입니다. 자, 이 세 가지가 어떻게 다를까? 어, 그 각 약물의 작용에 따라서, 음, 각 약물의 작용에 따라서, 어, 해열, 소염, 진통작용 중에 해열 진통작용만 있는 것들도 있고요. 어떤 약은 소염 진통, 진통 쪽으로 특화된 약물들이 있습니다. 이부프로펜은 해열, 소염, 진통 이 세 가지, 어, 기능을 한 번에 다 할 수 있는 가장 광범위한 엔세이드계 해열, 소염, 진통제고요. 나프록센은 소염, 진통에 특화된 약이며 지속시간이 길고 통증을 완화시켜주는 효과가 다른 약에 비해서 더 좋습니다. 타이레놀은 다른 엔세이드 계열과 조금 다르게 기전이 조금 다른데요. 아직도 기전, 명확한 기전은 밝혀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많이들 쓰지만 그 안정성이 검증되었기 때문에 안심하고 드실 수 있는 약 중에 하나고요. 이 약이 다른 약과 다른 점은 음, 염증을 없애주는 효과가 거의 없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편두통이라든지 생리통 같은 특정 증상에는 잘 안 듣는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약물별로 특징이 다르기 때문에 증상에 맞게 약을 드셔야지 최적의 효과를 보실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 진통제들은 단독으로 쓰이는 것보다 다른 약과 함께 조합돼서 쓰이면 훨씬 더 좋은 진통 효과를 나타내게 됩니다. 단일제로는 진통 효과에 한계가 있고요. 복합제로 진통 효과를 가장 광범위하게 날 수, 나타낼 수 있는 것이 첫 번째에 보이시는 이부프로펜 사백 밀리리터와 아세트아미노펜, 타이레놀 성분 천 밀리리터 이 두 가지의 조합입니다. 이 조합을 제가 오늘 설명을 많이 드릴 텐데요. 함께, 어, 증상별로 어떤 진통제가 잘 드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선 두통입니다. 두통은 종류가 많습니다. 그 두통의 증상에 따라 맞는 진통제도 조금 달라지게 되는데, 가장 광범위하게 어떤 두통이든 이부프로펜을 드시면 대부분 효과를 보실 수가 있어요. 특히 어, 긴장성 두통, 양 머리가 띠로 둘러맨 듯한 압박성 두통을 느끼시게 되면은 이부프로펜이 좀 더 잘 듣습니다. 이 긴장성 두통이 심하면 발열이라든지 그 통증이 굉장히 심해지게 되는데, 이럴 때는 앞서 보셨던 이부프로펜 플러스 아세트아미노펜 복합 처방을 드시면 효과가 훨씬 더 좋아지게 됩니다. 다음으로 편두통, 편측성 두통, 한쪽 머리만 아프게 되는 두통은 나프록센이 좀 더 잘 듣게 되는데요. 편두통도 마찬가지로 어, 나프록센으로 잘 듣지 않으면 아세트아미노펜을 추가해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편두통은 그 발현 기작이라든지 원인들이 워낙 다양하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약물로 잡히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혈관성 두통인 경우도 있고요. 신경이 과민 반응해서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꼭 병원에 가셔서 처방약을 드셔야지, 어, 두통을 쉽게 없앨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치통입니다. 치통은 그 통증의 정도가 심하고 지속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효과가 좋으며 지속시간이 다른 약들에 비해서 두 배 정도 긴 나프록센 성분이 좀 더 잘 듣습니다. 심한 치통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린 조합처럼 나프록센에 아세트아미노펜을 추가해서 드시면 잘 듣습니다. 그리고 생리통이, 어, 생각보다 복잡한 질환입니다. 어, 아주 다양하게 증상이 나타나게 되는데 대표적인 증상만 찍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생리통에는 타이레놀이 잘 듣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염증을 동반하는 프로스타글란딘이라는 것이 많이 분비가 돼서 나타나는 것이기 때문에 타이레놀로는 약효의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나프록센을 권해드리고요. 어떤 분들은 이부프로펜이 더 잘 듣는다고 하십니다. 이건 개인차가 있기 때문에 먼저 드셔보셔서 좋은 효과를 보셨다, 반응이 좋았던 약물을 기억하시어 그 약물을 계속 구매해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본적인 생리통은 이 두 약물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면 되겠지만 심한 생리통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아세트아미노펜, 타이레놀을 추가하셔서 같이 드시면 되겠고요. 나는 생리통이 정말 심하면서 뱃속에 경련까지 옵니다. 자, 이런 분들은 나프록센이든 이부프로펜이든 기본적으로 깔아주시고 아세트아미노펜과 부티스코폴라민, 진경제 성분이 나온 이 복합적으로 나온 제품들이 있습니다. 부스코판 플러스와 같은 진경제 성분인데 이 뱃속 경련 같은 경우에는 엔세이드, 엔세이드 계열 약물들이 잘 듣지 않습니다. 오히려 아세트아미노펜과 뱃속 경련을 잡아주는 진경제가 효율적으로 효과적으로 잘 듣게 되는데, 어, 생리통도 심하면서 경련까지 같이 오게 되는 경우라면 이 약들을 동시에 복용하시면 잘 들으실 겁니다. 자, 여기서 더 나아가서 나는 생리통도 심하고 경련도 심합니다. 게다가 몸까지 붓습니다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런 분들은 앞서 말씀드렸던 엔세이드의 진경제 복합 처방에 파마브롬이라는 가벼운 이뇨제 성분까지 든 제품을 드시면 되세요. 자, 여기서 이부프로펜과 파마브롬 복합제 성분이 나온 제품이 있어요. 무슨 무슨 이브 시리즈인데 이지엔 식스 이브와 같은 제품들이 마, 많이 나옵니다. 탁센 이브도 같은 조합으로 성분이, 어, 배합되어 있고요. 이 약물과 부스코판 플러스 약물을 같이 드시면은 이러한 증상들을 효과적으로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설명드릴 근육통, 인후통, 몸살 감기들은 비슷해요. 비슷한데, 어, 일단은 각기 다르게 설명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근육통은 일종의 염증성 통증입니다. 운동을 많이 하시거나 근육에 손상이 생기면 그쪽 부분에 염증이 강하게 일어나면서 발적, 붓기, 통증이 일어나게 되는데, 이러한 통증은 염증을 잘 없애줄 수 있는 이부프로펜이 잘 듣습니다. 운동할 때 먹는 약 해서 광고가 많이 나왔죠. 제로정. 제로정의 성분이 덱시부프로펜인데요. 근육통에는 덱시부프로펜, 이부프로펜이 잘 듣는다는 반증입니다. 자, 근육통도 마찬가지로 이부프로펜으로 잘 듣지 않은 경우에 아세트아미노펜을 추가해서 드시면 되겠고요. 근육통이 생겼는데 담까지 강하게 왔다, 근육이 너무 뭉쳐서 풀리지가 않는다 하시면 이부프로펜에 아세트아미노펜 그리고 클로르족사존이라는 근육 이완제를 같이 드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중에는 클로르족사존과 아세트아미노펜 복합제가 있기 때문에, 어, 많은 약사님들은 이 복합제와 부루펜 제품을 같이 권해 주실 겁니다. 자, 다음으로 인후통도 인후에 염증이 생겨서 나오는 증상인데요. 어, 근육통과 마찬가지로 이부프로펜을 드시면 잘 듣습니다. 많은 약사님들이 두 가지 제품을 권해주실 텐데, 하나는 이부프로펜, 그리고 항염 효과, 인후염의 효과가 좋은 은교산 한방 제품입니다. 대부분의 인후염과 인후통은 이 두 가지 제품을 같이 드시면 잘 들으십니다. 심한 인후통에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기존 처방에 아세트아미노펜을 추가해서 드시면 훨씬 더 잘 들으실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감기 몸살입니다. 감기 몸살도 일종의 염증성 통증이기 때문에 이부프로펜이 가장 광범위하게 효과를 나타내고요. 감기 몸살이 정말 심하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이런 분들은 이부프로펜의 아세트아미노펜 기본적으로 깔아서 드시고요. 여기에 어, 발한이 잘 안 되시는 분들, 몸이 너무 허하고 힘이 기력이 딸리시는 분들은 갈근탕이라든지 쌍화탕 혹은 이 두 개를 동시에 같이 복용하시면 훨씬 더 좋은 효과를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한방은 간단하게 다룬 거고, 여기에 뭐 은교산, 패독산 여러가지 다른 증상에 맞는 제품을 드시면 되고요. 저는 어, 몸살에 관련된 기본적인 처방 두 가지만 일단 다뤘습니다. 자, 설명이 좀 길어졌네요. 오늘은 증상에 따른 진통제, 어떤 진통제가 잘 듣는지 간단하게 솔루션을 제시를 했는데, 이거 말고도 다른 증상이 동반이 되면은 약국에 가셔서 증상을 말씀하시면 약사님들이 좋은 약을 처방해 주실 겁니다. 자, 하지만 그래도 나는 스스로 약을 찾아서 먹고 싶다. 어, self medication, self medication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제시한 솔루션을 기본으로 하여서 다른 증상에 맞는 다른 약을 찾아서 같이 조합해서 드시면은 효과를 굉장히 잘 보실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